우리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로 이 절입니다. <clears throat> 창세기 일 장 일 절로 이 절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하나님 안에서의 시작이 답입니다. 여러분, 새해가 돼서 이천이십오 년 여러 가지 많은 질문들도 하고 또 계획도 세우고 하지만은 어, 여러분 그 모든 것의 어, 기초, 시작은 누구예요? 하나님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제를, 제목을 하나님 안에서의 시작이 답이다라고 분명히 결론을 내려서 말씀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오십, 이천이십오 년 한 해가 밝았습니다. 올 한 해도 주님과 동행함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오 년 새해 하나님만이 유일한 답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창세기는 시작의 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창세기를 보면 우주와 인간, 동식물, 죄 등 많은 것들의 기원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본문은 모든 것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태초의 천지창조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죠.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무로부터 유인, 이 창, 천지, 천지를 창조하신 그 사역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일 절, 이 절만 해도 모든 걸 다 설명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이 창세기 일 장 일 절만으로도 한 달 내내 설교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할 얘기가 너무 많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시작으로 모든 인류가 시작이 됐기 때문에 그 모든 것에 여러분 덧붙이기만 하면 돼요. 우리의 인생의 시작, 모든 것들. 그래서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설교를 준비하면서 노래 가사 하나가 떠올랐어요. 최희준 씨의 하숙생이라고 하는 노래. 인생은 나그네 길 아시죠? 저는 노래 잘 다 끝까지는 몰라요. 가사 한번 쭉 읽어볼까요? 시작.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구름이 흘러가듯 떠돌다 가는 길에 정일랑 두지 말자. 미련일랑 두지 말자. 인생은 나그네 길, 구름이 흘러가듯 정처 없이 흘러서 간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 인간은 질문을 하면서 살아가요. 질문하면서. 철학자들이 누구입니까? <clears throat> 질문하는 사람들이에요.
이 세상의 근원이 흙이다, 또 불이다, 물이다, 이런 질문도 하고 스스로 답도 내려요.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인간이 내리는 답이 다 다르다라는 거예요. 하나의 문제를 내고 그 다음에 그 답이 딱 나와야 되는데 수학하면 문제를 풀면 어때요? 답이 나오죠. 뭐 푸는 방법이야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 할지라도 답은 하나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질문을 계속하고 그리고 스스로가 답을 내려요. 그리고 그것이 옳다. 내가 답을 내린 것이 옳다라고 생각할 때가 참 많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제가 아까 나눠드렸던 어, 한국대학생 선교회 씨씨씨 고 김준건 목사님의 백문 일답 아마 받으셨을 거예요. 요거는 잘 챙겨두세요. 그러면 이것은 백 개의 질문, 백 개의 질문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질문하기도 쉽지 않겠죠. 예. 그런데 답은 뭐예요? 하나. 답은 딱 하나. 예수 그리스도. 제가 뭐 다 읽어드릴 수 없고 다섯 개까지만 더 읽어드릴게요. 오늘 우리 머리 위에 하늘을 활짝 열고 계신 분은 누구십니까? 우리를 보고 가장 기뻐하시는 누구십니까? 우리보다 더 높이 뛰시고 더 신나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우리에게 발벗고 달려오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우리도 질세라 마주보며 뛰쳐나가나 안겨야 할 분은 누구십니까? 네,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모든 질문에 한 가지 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질문하는 것이 아니라 답을 알고 살아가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 답이라고 하는 것. 오늘 제목도 하나님 안에서의 시작이 답이라고 한 것처럼 하나님이 예수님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인생은 여러분 답을 알고 살아가는 인생이에요. 그런데도 모르는 것처럼 살고 있다는 거죠. 첫 번째로 모든 것은 하나님에 의해 창조되었습니다. 성경은 처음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 본문 일 장 일 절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든 시간에 처음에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믿어줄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인정해 줄래? 이런 논증과 설득이 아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선포하여 선포. 뭔가를 부탁하고 뭔가를 이렇게 요구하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딱 정확하게 천지를 창조하셨다. 말씀의 선포인 줄로 믿습니다. 빅뱅 이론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우연히 자연적으로 발생하거나 혹은 진화를 거듭해서 천지가 창조된 거 전혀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지금도 역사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천지 만물은 그것을 있게 한 분명한 주체가 있어요. 그 주체가 누구라고요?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출애굽기 삼 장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스스로 존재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뜻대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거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이 말씀의 진리를 반드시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안 믿어지면 여러분 성경 전체가 믿어져요? 안 믿어져요? 안 믿어져요. 아니 처음 시작부터 안 믿어지는데 어떻게 끝까지 믿어질 수 있냐. 중간에 하나님 말씀은 그래서 어렵고 또 반면에 또 쉽, 쉬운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라는 거예요. 어렵다는 것은 내가 어, 세상 어떤 사람들도 다 이 말씀을 통해서 다 깨닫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심오하다라는 거죠. 쉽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내가 주님 안에 있으면, 주의 말씀 안에 거하면 누가 깨닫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니까 쉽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만이 세상의 참 주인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것은 하나님만이 세상의 참 주인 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 우리를 포함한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서 벗어난 사람 있어요? 절대 없어요. 그리고 모든 것은 그분의 소유가 됐다라는 거죠. 나는 그분의 소유. 여러분, 그 소유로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가요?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다면 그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거예요. 내 거 내 거예요? 아니죠. 그럼 내 인생이 내 거라면 아프지도 말아야 돼요. 안 그렇습니까? 근데 저처럼 이렇게 계속 이렇게 아파요. 그러면 안 돼요. 그건 내 인생 내 게 아니라는 거죠. 어쩔 때는 또 좋아지기도 하고 또 아프기도 하고, 이렇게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습니까? 마치 세상의 주인이 나인 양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내 인생의 주인은 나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거죠. 근데 여러분은 하나님에 의해 창조된 나는 내 인생의 주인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또한 피조물인 인간이 세상의 주인이 될 수 없다라는 거죠. 물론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간에게 모든 것을 다스릴 권리를 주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분명히 우리의 권리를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세상에 우리가 그 사람들을 다스리고 이끌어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사람들에게 지배를 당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스릴 권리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다스릴 권리예요. 우리 육적으로는 뭐 차이가 있을 수 있죠. 그래 안 그래요? 내가 어떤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서 분명히 내가 뭐 부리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밑에서 섬기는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러한 부분 말고 영적으로 다스리라는 거예요. 저 사람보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그의 영혼을 다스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말 한마디를 해도 우리가 서로 대화하다 보면 어때요? 상대방과 대화하다 보면 저 사람의 생각과 어떤 의도인 것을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때에 육신적인 말들을 계속 내뱉고 하다 보면 그 사람과 대화하기가 싫어지는 거예요. 왜요? 나는 영적인 말을 하고 싶은데 그 사람은 계속해서 육적인 말을 하다 보면 내 영이 자꾸 피피해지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상대방, 아니 우리가 만나고 있는 사람들보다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더 위에 뛰어난 삶을 살아내기 위해서 우리 스스로가 부단히 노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스릴 권리를 주셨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세상의 주인으로 인간을 선택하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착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내게 주신 것이 아니라 뭐예요? 위임해 준 거예요. 위임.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 내 것이 아니라 위임해 주신 거예요. 청지기죠. 사명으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을 더 잘 섬겨야 하는 책임이 또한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왜 건강 주셨어요? 왜 우리에게 물질 주셨어요? 그것은 우리에게 위임하시고 그것을 잘 지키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라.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것 또한 내 것으로 생각하다 보니까 자꾸 자꾸 어떻게 해요? 내 육신의 만족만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어리석은 모습이 우리 안에도 있다라는 거예요.
분명한 책임, 하나님만이 세상의 참 주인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과 나 자신까지도 하나님에 의해 창조된 자이고 우리는 세상을 위임받아 다스리고 있는 사실을 기억하고 세상에서 자신이 주인 노릇하려는 어리석은 그 자세를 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소유한 모든 것들을 우리의 재물, 시간, 재능, 그리고 내 생명까지도 모두 하나님이 참 주인임을 인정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참 주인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순간순간 여러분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 안에서만 참된 질서와 조화가 있습니다. 우리 본문 이 절 말씀 읽어볼까요? 이 절 시작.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창조하신 처음 상태를 혼돈과 공허라고 하는 말로 설명하고 있어요. 혼돈은 정리되지 않는 무질서한 상태, 또한 공허는 텅 빈 상태, 가치 있다고 생각될 수 없는 상태를 의미하는 거예요. 즉 처음 상태는 황폐하고 또 생물이 살만한 조건이 전혀 갖춰지지 않은 그런 상태라는 거죠. 우주 만물이 지금과 같은 모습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완전히 전혀 무질서한 그런 상태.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상태를 그대로 방치하지 않으셨어요. 무질서한 지구 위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신이 운행하게 하시고 육 일을 걸쳐 천지를 창조하심으로 새로운 질서를 만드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눈을 들어 세상을 바라보기 바랍니다. 얼마나 질서가 있냐 이거예요. 자연의 질서만 보더라도 우리 인간이 만든 질서는 우리가 스스로 파괴하고 깨뜨릴 수도 있죠. 그러나 자연의 질서는 여러분 순리대로 걸어가요. 순리대로 돌고 있다는 거예요. 이 우주만 해도 어때요? 뭐 하나만 틀어져도 큰일 나는 거예요. 우주는 한치의 오차도 없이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하신 법칙에 의해서 모든 것이 다 움직여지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질서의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무질서와 혼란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즉 질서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도 질서가 있어야 돼요.
권사님, 그리고 김영주 집사님, 김영준 집사님 각각 계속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질서의 하나님, 저도 마찬가지고 저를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삶에 뭔가 내가 질서를 깨트리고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그렇게 하면 그러면 교회 안에 질서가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 사람들을 무시하게 되고 내가 그 위에 왕처럼 군림하여 결국 하나님의 뜻보다는 나의 중심으로 교회를 운영하고 이끌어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서로 존중하고 높여주고 함께할 수 있는 우리 로뎀나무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본문의 선포는 우리에게 우주와 인생의 기원에 대해 명쾌한 해답을 알려줍니다. 이 세상에는 우주와 인생의 기원에 대해 여러 가지 견해들이 또 주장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 명쾌한 해답을 가져다 줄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다 가설이고 학설이고 주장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처음부터 창조를 선포함으로써 우주와 인생이 하나님으로부터 기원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진리로 믿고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천이십오 년도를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의 시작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다면 여러분 질서 있게 잡혀지고 모든 것이 또 하나님의 조화 안에서 아름답게 이루어져 갈 줄로 믿습니다. 내 능력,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내 인생의 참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나를 이끌어 가시고 나를 또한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그 주님의 뜻 안에서 내가 말씀대로 살아가다 보면 반드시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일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이 비록 한 구절이지만 태초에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이 선포야말로 인생은 어디로부터 왔는지 어디로 가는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명쾌한 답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만이 답이다. 하나님만이 하나님 안에서의 시작이 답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알려주시고 하나님이 길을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끝, 끝에 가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때문에.
그 가운데 때로는 고난이 오고 어려운 문제가 생길 수도 있지만은 그 모든 것까지도 하나님은 알고 계시고 우리를 또한 믿음 안에서 성장케 하셔서 하나님 안에서의 이 모든 복들을 누릴 수 있는 또 믿음의 성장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린아이가 뭔가를 이렇게 어른들이 좋아하는 것들을 주면 아이들은 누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아이들은 내가 지금 당장 먹을 거, 놀 수 있는 거, 이런 것만 원하는 거지. 뭔가 이게 핸드폰을 갖다 주면은 이 갓난아이가 그걸 갖고 뭐 하겠냐고요. 할 수 없는 거잖아요. 사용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 안에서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반드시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분명히 알려주는데 오늘 이 절 말씀처럼 구체적으로 질서를 부여하시고 아름다움으로 단장하시기까지 이 세상 혼돈과 공허와 흑암 가운데 있음으로써 아무런 희망도 생명도 없었지만, 그러나 그런 세상에도 하나님 말씀으로 역사하실 때에 생명력이 넘쳐나고 질서와 아름다움이 넘치는 세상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소망이 없다고 말하지 마세요. 교회 안에, 아니 예수 안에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가 눈으로 보는 정말 답답한 현실 속에 여러분, 뭐, 아, 도저히 이거는 이제 불가능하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그것까지도 한 번에 뒤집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내려놓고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가는 주의 자녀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세상과 우리 영혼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죄 가운데 빠져서 이 혼돈과 공허, 절망적인 어두움 가운데 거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 모든 것이 다 뭐예요? 사라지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우리에게 말씀으로 선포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우리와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일 절, 일 장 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아멘. 이 말씀 굳게 잡고 우리 인생의 시작은 하나님이기에 우리의 창조주가 되시고 또 이 땅의 주인 되신 그분만을 온전히 믿고 신뢰함으로 절망과 어두움의 인생이 아닌 생명력이 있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내는 복된 주의 자녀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